우리 혜화동 백칠 번지도 밤 열두 시만 되면은 많은 그 시인들, 화가들도 오셨는데, 어, 김환기 화백도 그 중에 한 분이십니다. 어, 통금을 넘기면은 그 당시에는 그 딱딱이라는 그 야경꾼이 있었는데 그 야경꾼이 열두 시부터 한 두 시까지만 피하면은 되나 봐요. 그래서 한 두 시간 동안 많은 분들, 김환기 화백을 포함해서 그 백칠 번지에서 술을 다시 한번 마시시면서 또 술 가져오라 그래서 또 술 마시면서 어, 지내시던 일화가 있습니다. 술 약주 잡수시면은 수화형 그러면 아 형이 뭐야 그냥 수화라고 해. 그래서 아 수화 형님 그럼 아니 그러지 말고 그냥 수화 얘기하시던. 그래서 서로 어, 연세가 서로 간에 한 일곱 살쯤 차이가 나셨던 것 같아요. 그런데도 그렇게 어, 두 분께서는 막역하게 예술 동지로서 어, 지내셨습니다. 특히 조병화 시인은 스케치를 굉장히 많이 남기셨어요. 어느 큐레이터께서 어, 오셨는데 보시고 어, 김환기 화백하고 화풍이 많이 닮았네요. 그래서 서로 아마 은연중에 모르는 사이에 두 분이 화풍이 닮아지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어느 날은 어, 술을 한 잔뜩 취해갖고 한 잔 두 잔 마시시면서 병화야 너 술 그림 하나 줄까? 그래서 아 좋죠. 그래서 어, 거기 있는 어, 마르지도 않은 어, 유화를 가지고 오셨는데 그게 바로 이 그림입니다. 가을이라는 그림이에요.
켄시코에 있는 upstate 그 공동묘지에 아, 수화형을 뵈러 가셨어요. 가서 보니까 어, 거기에 그 노, 놓여져 있는 모습이 다른 그 뭐 제퍼슨이니 조지니 뭐 이렇게 서양 사람들 가운데 있는데, 사실은 어, 김환기 화백께서 키가 굉장히 크셨거든요. 백팔십 몇이신 것 같아요. 근데 어, 당신은 서양인들 사이에서 왜 그렇게 작아 보여요? 그러면서 굉장히 애통해 하시고, 그때 이제 하늘을 이렇게 보셨더니 구름이 둥둥 떠가는데 거기 학이 떠가는 것 같아서 어, 학을, 학이라는 그 김환기 화백을 그리는 그러한 시를 당시에 금방 쓰셨다고 합니다.